이천십오 년 이월 십오일 밭의 모습입니다. 썩은 고구마들을 골프채로 날려보내고 퇴비가 이백 포 배달되었는데 밭주인과 백 포씩 나누기로 하였습니다.
갈바람 잠을 잔 듯이
삼월 십사일 밭갈이를 시작하여 네 개의 두둑을 만들었습니다.
바람인 듯 눈을 감으면 님의 모습인가 향기인 듯한
삼월 십오일 고구마 줄기들을 한 곳으로 모으고 밭두둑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.
생각에
긴 겨울을 지내고 오랜만에 괭이로 땅을 파니 몹시 힘이 드는군요.
눈시울을 적셔봅니다. 이별이 아닌데
밭 가운데 옷걸이도 갖다 놓았습니다.
님이 떠난 후
오늘도 네 두둑을 더 만들었습니다.
가슴 어쩔 수 없어요.
밭갈이를 마치고 잠시 색소폰을 불었습니다.
견디기 힘든 아픔만
감자를 심을 두둑을 만드는데 집사람이 도와주고 있군요.
까맣게 태워버린 밤
복합비료와 퇴비를 뿌려주었습니다.
허전해
오후에는 트럭을 동원하여 퇴비 팔십구 대를 밭 위로 올렸습니다.
가슴으로
올해는 한결 쉬워질 것 같군요.
막상 갈 곳이
겨우내 추위를 견디고 자란 마늘과 파입니다. 집사람이 비닐을 찢어 마늘 새싹들을 꺼내주고 있군요.
가슴에 남아있는데
마늘의 새싹입니다.
오직
삼월 이십사일 강낭콩을 심을 두둑을 두 개 만들었습니다.
사랑하는 내 마음.
복합 비료와 퇴비를 조금씩 뿌려주고 흙으로 덮었습니다. 삼월 이십사일 저녁의 모습입니다.